대표적인 패밀리 레스토랑 중 하나였던 티지아이에프가 삼월까지 영업을 종료한다 그러죠. 지금 열네 개 점포가 남아있는데 임대차 계약 종료 순으로 장사를 접는다는 얘기입니다. 당초 미국 본사격인 티지아이에프가 파산, 그러니까 정확히는 우리나라 제도로 치면 법정관리 신청이라고 볼 수 있죠. 챕터 일레븐 신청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한 분들도 계셨는데, 이 패밀리 레스토랑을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운영하는 사모펀드 엠에프지 코리아라는 곳인데, 여기서는 본사 상황과 상관없이 이 사모펀드가 보유한 또 하나의 레스토랑 체인인 매드포 갈릭의 영업을 집중하기 위해서 문을 닫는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패밀리 레스토랑을 보유한 모기업이나 모자본 입장에서는 사업 포트폴리오 재구축을 위해서 이런 전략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른바 선택과 집중이죠. 이익률이 떨어지는 브랜드를 포기하고 새로운 브랜드에 집중하는 전략인데, 천구백팔십 년대 일 세대 패밀리 레스토랑의 대명사격인 어, 스카이락, 일본에서 씨제이가 도입한 브랜드였는데, 이 씨제이가 스카이락을 포기하는 대신 빕스에 집중했던 게 좋은 예라고 할 수 있겠죠. 언론에서는 이 티지아이 프라이데이스가 일 세대 패밀리 레스토랑이라고 얘기합니다만은 정확히 말하면 이 세대죠. 이 세대. 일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주로 일본에서 도입된 스카이락, 또 미도파라는 그룹의 이름 생소하시죠? 이 외환위기 전에 무너진 곳인데 미도파의 코코스 같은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었습니다. 이 패밀리 레스토랑이라는 용어 자체가 일본에서 수입된 말이라고 봐야 되죠. 영어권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은 가족이 경영하는 식당이냐 이렇게 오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은 그 서양식에 대한 수요가 좀 커지면서 기존의 경양식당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캐주얼 다이닝 하는 곳이 있었는데 경양식당으로는 만족할 수가 없어서 대기업이나 자본이 프랜차이즈 형태의 일본 브랜드들을 도입했죠. 아, 가족 단위 대규모 모임에 적합한 메뉴와 가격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어, 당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구십 년대로 가면서 팸레라는 약칭도 유행했고, 이 구십 년대 이 세대 패밀리 레스토랑 전성기는 지금 문을 닫는 티지아이 프라이데이스가 주도를 했고, 아웃백이 전성기를 완전히 열었습니다. 이 두 곳을 성공시킨 분이 아주 유명한 그 정인태 사장이라는 분이죠. 아, 티지아이 프라이데이스의 독특한 아이디어들, 예를 들어서 대기자들한테 아, 윙을 준다든지 생일 맞은 분들한테 떠들썩하게 축하를 해주는 이벤트 같은 것들, 이걸 만든 분입니다. 아웃백에서도 성공 신화를 거듭했는데 독립하고 우리만의 독자적인 패밀리 레스토랑 체인을 만든다는 구상이 실패하면서 좌절을 겪은 분이죠. 오히려 지금은 그분과 같이 일했거나 그분한테 배운 분들이 오늘날 패밀리 레스토랑 분야에서 큰 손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에는 줄곧 패밀리 레스토랑이 쇠퇴기를 맞습니다. 가족이 분화되면서 이 가족 단위 외식이 많이 줄기도 했고, 뭐 파인 다이닝의 등장, 맛집, 인증샷 문화 확산 이런 것들 때문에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는 게 뭐 일종의 그 한물간 유행처럼 취급을 받았던 거죠. 천구백구십오 년에 진출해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 패밀리 레스토랑 전성기를 이끌었던 베니건스라는 곳도 이천십육 년에 영업을 종료하게 됩니다. 아, 이때까지 생존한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상당수가 사모펀드에 인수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이 체인을 인수해서 구조조정을 하고 일종의 브랜드 리모델링을 하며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겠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패밀리 레스토랑 전성기에 아, 실무자로 활동했던 소수가 아, 자본들을 끌어들이면서 일종의 유행처럼 사모펀드의 패밀리 레스토랑 인수가 번졌습니다. 어, 쇠퇴기만 거듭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면서 어, 성공한 리모델링, 브랜드 리모델링 브랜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웃백이 대표적인 예죠. 어, 스테이크 전문점을 내세워서 젊은 층 수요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어, 치킨점 비에이치씨를 운영하는 다이닝 브랜즈 그룹이 갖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젊은 세대의 스테이크 수요가 늘어나는데 착안해서 아웃백 내에서 이 메뉴의 선택과 집중을 가져온 겁니다. 여럿이 가서 스테이크 먹다 나, 보면 나오는 액수 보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죠. 생각보다 비싼데 들어서자마자 이 매니저라는 분들이 스테이크에 대한 설명을 집요하리만치 하기 때문에 주문 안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부 젊은 소비자, 가성비 중시하는 분들은 아웃백은 스테이크 빼고 다 먹을 만하다. 스테이크 주문하지 않고 가장 합리적으로 아웃백 활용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비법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일보 점포의 경우에는 대기가 일상일 정도로 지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모펀드 식당 인수의 경우 성공과 실패 사례가 다양하다는 점은 제가 따로 한번 다뤘는데 아직 패밀리 레스토랑이 전성기를 완전히 회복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양극화되는 가운데 반전에 성공하는 사례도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 수명 연장의 꿈이라고 그럴까요?
근본적 요인으로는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 업태가 국내에 들어온 지 지금 벌써 오십 년째가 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청년에서부터 노년기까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이 패밀리 레스토랑의 추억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게 수요, 소비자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한 힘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모든 세대가 공감하는 캐릭터와 테마파크를 가지고 있는 디즈니죠. 환상의 제국 디즈니의 불패 신화는 바로 이런 세대 공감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우리 패밀리 레스토랑도 어쩌면 제이의 전성기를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